플래그십 전기 SUV 폴스타 삼. 뛰어난 성능과 기능들의 눈길. 아이오닉 칠과 경쟁 벌일 예정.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인 폴스타의 대형 전기 SUV 폴스타 삼가 상반기 내 미국 출시를 앞두고 있다. 당초 작년 삼 분기 출시를 예정하고 있었으나 라이다의 소프트웨어를 통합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며 출시를 올해로 미뤘다. 국내에서는 올 하반기 출시가 유력하다. 이르면 올해 칠월 아이오닉 칠도 출시를 예정하고 있어 기아 이브이구과 함께 대형 전기 SUV 분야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일 듯하다. 폴스타 삼는 중국 청두 공장에서 생산하며 향후 미국에서도 생산될 예정이다. 일 회 완충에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 폴스타 삼는 스탠다드 모델과 고성능 모델 두 가지 trim으로 나뉜다. 기본 모델의 powertrain은 dual 모터가 장착되어 사륜구동으로 작동한다. 최고 출력 사백팔십구 마력과 팔십오 점 칠 킬로그램 M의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 고성능 버전은 최고 출력 오백십칠 마력과 최대 토크 구십이 점 팔 킬로그램 M의 더 향상된 성능을 발휘한다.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에 이르는데 단 오 초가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이다. 여기에 고성능 trim은 하나 약 육백만 원의 퍼포먼스 팩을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다. 전 trim 편의 및 안전사양을 제공하는 플러스 팩과 파일럿 팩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다. 폴스타 삼는 백십일 킬로와트의 엠씨엠 배터리를 장착해 일 회 추정신 이피에이 기준으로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다. 국내 기준에 맞춰 인증받을 경우 이보다는 수치가 줄겠지만 그럼에도 상당히 높은 주행거리를 제공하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넓은 실내 공간 제공. 배터리에는 heat pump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추운 날씨에도 주행거리를 상당 부분 유지할 수 있다. 저온의 환경에서 주행거리가 급격히 떨어지는 전기차 특성상 겨울에도 높은 주행거리를 제공하는 것은 큰 장점으로 보인다. 플랫폼은 볼보의 에스피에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구백, 전폭 천구백칠십, 전고 천육백삼십, 휠베이스 이구백팔십이다. 이백오십 킬로와트 디씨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데 삼십 분이 소요된다. 압축된 공기로 노면 충격을 흡수하는 에어 서스펜션과 주행 환경에 따라 댐퍼를 조절하는 active damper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진동을 저감시켜 주행 감각을 향상시킨다. 이와 함께 캘리퍼 브렘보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고성능의 제동 능력을 보인다. 가격은 일억 백칠십만 원부터. 국내 시장 출시 모델은 티맵 내비게이션이 탑재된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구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power tailgate, glass roof, 이십일 인치 휠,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기본으로 제공한다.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도 제공한다. 폴스타 삼는 고속도로용 반자율 주행 기능인 파일럿 어시스트를 포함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다.
퍼포먼스 팩은 향상된 성능과 함께 서스펜션 튜닝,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 안전벨트와 대시보드에 골드 컬러로 라인이 추가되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제공하며 주행 거리를 최적화한 드라이브 모드가 추가된다. 트렁크 용량은 사백팔십사 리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뒷좌석은 폴딩 시 사백십일 리터까지 확장할 수 있어 실내 활용도를 높였다. 폴스타 삼의 스탠다드 모델의 가격은 팔십삼 구백 달러 한화 약 일억 백칠십만 원부터 시작된다.